<laughs> 모자카야, 모자카야.
응, 모자카야네. 동동포차. 어? 해볼까? 해볼까?
아 진짜 내가 간다니까. 진짜 말 진짜 안 들어.
텐트 다, 어머, 텐트 오빠 다 무너졌어? 와, 여기는 싱크대고 조명 놓고, 아, 이렇게 하니까 좋네. 거실 생겼다, 거실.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알지?
Because I stand tall like I'm on my tiptoes. Baby, you think a little too small. I got big goals, baby. Hey, where the money at? Look, I just need the info. Pronto, I go and get it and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 And I'm
아주 도둑놈이야, 도둑놈.
Type of that might change my number on you. Yeah, that's how you react when people took a slumber on you. Pretty brown skin, baby, I can see the summer on you.
이건 이게 저거 같아.
아, 그게 저거다.
어.
저거다.
I ain't surprised at all. Seen them rise and fall. Went up the mountain, it wasn't hard to climb at all. At the top, I found some relief. I finally got some peace. Carry on, but please don't mess up the mood. Yeah.
그렇게 게 아닌데?
아니, 아까 나 이거 어떻게 했지?
무슨 저기 들어가. 오!
되지, 되지.
오! 일단 앞에 거 여기까지만 잡았으면 이 삼각형을 어떻게 맞춰야 돼?
오케이. 이제 이쪽으로 당겨야 되네.
어떻게?
어. 하나, 둘, 셋. 안 돼.
아, 진짜.
이거 더
오! 오!
되잖아.
오! 이거 은근히 이게 통쾌함 있네, 이게. 이렇게 만들 일이냐고, 이게. 이걸 들어, 이렇게 아예. 뭔가 갖춰주고 있어. 이걸 바닥에 고정하는 거거든? 이걸 여기다 고정하는 거야.
아니, 근데 오빠 여기 이게 이거 모서리 왜 있는 거야?
디자인 아니야, 디자인? 맞네. 뭔가 아다고가 딱 맞아 떨어지네. 맞구만. 우리처럼 이걸로 포장마차 만든 사람은 없어.
그래, 이걸로 여생의 편안함을 누리려고 이거 만든.
응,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되겠다. 하이, 이거 혼자 절대 못하겠다, 야. 오, 무슨 헤라클라스야? <laughs> 야, 갑자기 이렇게 쑥 들어버려. 오케이. 근데 확 무너져버리고 지금. 1mm, 1mm, 1mm. 아, 됐다. 아, 들어는 가는 거지?
정말 여기 하는 거 무섭다.
얘 밥은 줬나?
기다려, 임마.
얘 밥은 줬나? 그래서 손이 부들부들 떨려. 아니, 그거 말고 네가 산 거 있잖아. 똑같이 생긴 거. 내가 했어.
이거 봐. 나 이거 먹어본다?
응, 먹어봐. 삼겹살 볶아 먹어.
한 냄새 난다.
원래 삼겹살 아, 근데 아직도 좀 아깝다.
한번 뒤집을게. 응. 그러게. 아니, 저게 뭐람?
에휴, 어떡하냐 이거.
참나. 이제 뭐 놀랍지도 않네.
그러니까 지난번 할 때 여기 구멍이 좀 났었잖아.
어.
이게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게 공기가 이렇게 팽창하면서 이게 쭈글쭈글 찢어지면서 이게 폭파한 거지. 딱 여기까지만 찢어졌단 말이야.
아니, 이거 혹시 우리한테 원한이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하고 간 건 아니겠지?
나 처음에 그 생각했다 진짜? 이거 칼로 찢지 않으면 이게 어떻게 찢어지냐고. 아 참, 이거 어떡하냐.
아니, 진짜. 아이고, 참나.
오픈하우스네.
어?
오픈하우스네, 오픈하우스.
오픈하우스 같은 소리 하네, 정말. 이게 비가 왔고 젖은 상태에서 얼었고 거기에 강풍이 하니까 깨졌다 그랬어. 저번에 샀던 거 우레탄 내가 안 버리고 아껴놨어.
네.
누루가
네.
아주 흙 머드팩을 잔뜩 하고 계시네.
네.
아니, 이거 열심히 쳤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안에다 박음질을 했네. 보이지? 박음질을 했어.
되게 공기순환을 신경 쓴 집이다.
바람이, 통풍이 그냥 슝슝슝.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랑이야.
<laughs> 좋으시겠습니다.
좋네요.
오빠.
끝났네? <laughs>
오빠, 이거 자크는 왜 다 찢어졌어? 이거 버려야 되겠다.
뭘 버려, 또.
아니, 저 오빠 자크는 왜 다 찢어진 거야?
찢어진 게 아니라,
아니야, 살림살이 다, 어머, 텐트, 오빠. 장박, 이거 왜 이래 다 무너졌어?
헐.
왜 이렇게 다 무너졌지? 밖으로 날아갔나 봐. 찢어진 거야?
찢어졌다, 야.
어디? 아, 이런 거 다 찢어졌구나.
아, 이 정도 바람 못 버티는구나.
오빠, 아유, 이거 봐. 야, 이거 우레탄 장난 아닌데?
야, 그리고 얘가
아니, 이건 일회용인가 봐, 이 천막은. 이걸로 여생의 편안함을 누리려고 이거 만드는
응, 그러니까. 아이고.
아, 진짜 이거 정리 좀 하자.
근데 가위 어디다 놨지, 가위?
온화한 거는 막을 수.
지금 달라고 하신 거 아니잖아.
강원도에 내린 폭설로 서울로 올라오는 차량들이 지금 고속도로 위에 고립돼 있는 상황입니다.
아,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았지? 다 멀쩡하네? 웬일이야? 멀쩡멀쩡?
I never really saw you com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 I used to think I was nothing, but look at this love we found. So give me your hand like you took mine. No, I don't ever wanna see you cry. Oh, oh, no more tears. Oh, oh, no more tears. Take that chance, we'll be fine. No, I don't ever wanna see you cry. Oh, oh, no more tears. Oh, oh. No more tears. No more tears.
금방 식어.
아이고.
원래 벌써만
아이고. 아이고, 뒤다.
이거 액션.
우리 30분씩만 자자. 미쳤나봐.
<laughs> 진짜.
야!
<laughs> 진짜 미치겠다.